자, 오늘은 간단 리뷰입니다. 차 2019년식 new 카이엔이고요. 이거는 기본 모델입니다. 카이엔 기본 모델. 이번에 새로 세 번째 generation이 나온 것이고, 차는 기본적으로 지난 generation보다 차는 좀 길어지고 넓어지고 낮아졌습니다. 근데 눈에 띌 정도는 아니고요. 어찌됐든 지난 기본 카이엔 모델은 3600cc의 natural aspirated 엔진이었는데 지금은 3.0의 터보 엔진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좀 더 소위 말하는 horsepower가 좀 더 높아지고 토크도 좀 높아졌습니다. 연비는 그 대신 좋아지고요. 하여튼 그 부분 엔진은 좀 작아졌지만 오히려 힘은 더 좋아졌다라는 사실, 그리고 연비도 더 좋아졌다는 사실. 그래서 운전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driving 느낌은 다음에 어떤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많이 가벼워졌어요. 기존에는 예를 들어서 카이엔은 아시다시피 모든 게 다 옵션인데 전에 모델에 Power Steering Plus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으면 핸들이 상당히 무거웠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Power Steering Plus를 하지 않더라도 그 전에 Power Steering Plus를 옵션을 선택한 것처럼 핸들이 많이 가벼워졌고 주행 느낌도 상당히 많이 가벼워졌어요. 기존에 쉽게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이제 예전 X5 같은 경우가 NA에서 3.0 터보 엔진으로 바뀌었을 때 상당히 느낌이 악셀레이터도 가벼워졌고 핸들링도 가벼워졌는데 그런 느낌으로 많이 변했습니다. 물론 다른 독일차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남아 있어요. 하지만 기존 모델보다는 가벼워졌다는 게 이 차의 가장 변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제 카이엔 S도 있고 카이엔 터보도 있고 카이엔 하이브리드도 나옵니다. 근데 나중에는 뭐 카이엔 GTS도 나오겠고 터보 S도 나오겠지만 현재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모델은 카이엔 기본 모델입니다. 앞모양을 보시면 전체적인 느낌은 그렇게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근데 라이트하고 범퍼 쪽이 많이 변했고 본네트의 라인이 좀 바뀌었는데 이것들은 차를 좀 더 넓고 좀 안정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디자인 전문가는 아니라서 이 정도로 디자인 느낌을 보고, 특히 이제 차를 유심히 들여다보면 각종 센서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 룸미러 위쪽에 보면은 그게 도로 주행을 판단할 수 있는 센서가 들어가 있고, 이 차는 현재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어서 관련된 레이더 센서는 없는데 그게 들어가면 이제 그릴 가운데 딱 그 레이더가 들어가게 돼 있죠. 네, 그 사진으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그거는 카이엔뿐만 아니라 911에도 똑같은 센서가 쓰이고요. 어떤 그 그릴 느낌이 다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 지금 이제 헤드라이트를 보여드릴 건데 헤드라이트가 지금 4포인트 daytime running light 들어가는 거는 동일해요. 근데 이 부분이 뭐가 바뀌냐면 이 차는 이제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high beam을 키더라도, 키고 주행을 하더라도 상대방의 마주오는 차가 있다면 그 마주오는 차의 운전자의 시야가 방해되지 않게 여러 가지 빛의 방향을 계산을 해서 그 부분만 딱 라이트를 비추지 않게 시스템이 개발된 것입니다. 상당히 그래서 밤길에 되게 유용하고, 실제 밤에 운전해 보면 BMW의 레이저 라이트라든가 또 다른 LED의 좀 더 밝은 성능을 갖고 있는 LED 라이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포르쉐에서 사용하고 있는 매트릭스 라이트가 상당히 밤길에 더 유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한번 어떤 느낌의 기회가 있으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옆모습을 잠깐 보고 있는데 옆모습 라인도 거의 바뀐 건 없죠. 차가 근데 많이 낮아졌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더 날렵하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사이드 미러라든가 이런 바디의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단지 이제 휠이 좀 바뀌었는데 저건 21인치 휠입니다. 이번 모델부터 새로 옵션으로 등장한 휠이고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옵션으로 선택한다고 해요, 현재 이 휠을 21인치에. 그리고 또 특징적인 점은 예전 카이엔에는 21인치 휠을 선택했을 때 all season 타이어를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서머 타이어, 겨울에는 반드시 윈터 타이어를 착용을 했어야 되는데 이번 모델에서부터는 21인치에 all season 타이어가 옵션으로 별도의 돈 차지 없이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바뀐 점입니다. 그래서 휠이 상당히 멋있고, 같은 21인치를 보더라도 휠이 커 보여요. 뭐 개인적인 취향이겠지만 저는 이 휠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휠 가운데 보면 포르쉐 마크가 있는데 그게 컬러로 들어갈 때는 또 옵션으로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원래 저 옵션을 선택을 안 하면 또 검정색 마크만 들어가 있는 포르쉐 마크가 들어가게 돼 있고, 이것은 그 컬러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 뒤에 보시면 이 뒷모습이 이제 많이 바뀌었죠. 포르쉐가 여러 가지로 라이트 시스템의 디자인을 바꾸는 부분이 뒷모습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911도 그럴 것이고, 현재 그 뒤에 빨간색 라이트가 가로질러서 일자로 쭉 뻗어 있는 느낌, 이 느낌이 사실은 전에 911, 991 모델에서부터 이제 광선빔처럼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시도를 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디자인들이 많이 인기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좀 더 이 라이트를 얇게 해서 이게 멀리서 봐도 포르쉐라는 걸 알 수 있게 했고, 계속 포르쉐에서 아이덴티티적으로 밀고 있는 그 4포인트 라이트는 뒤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라이트에 일반 라이트고 이거를 블랙 베젤로 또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 머플러도 마찬가지겠지만 이게 카이엔 기본 사양에 있는 머플러고, 이거를 스포츠 버전으로, 그러니까 동그라미 2개, 총 4개로 바꿀 수 있는 머플러 팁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거 캐나다에서도 1000불이 넘는 금액으로 옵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 이 차도 백업 카메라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항상 좀 아쉬운 부분이 이 SUV 차량은 뒤에 비 오는 날 와류가 형성이 많이 돼서 특히 밤에 같은 경우 후진을 넣었을 때는 카메라에 튄 물자국 때문에 잘 보이질 않아요. 근데 이 부분을 파나메라 같은 경우는 거기에 아주 작은 와이퍼를 달아서 카메라를 닦아주는 기능이 있는데, 포르쉐 카이엔의 기본 모델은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포르쉐 surround view를 원하시면은 옵션으로 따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포르쉐는 모든 모델이 다 하나하나가 옵션이기 때문에 이 차가 지금 캐나다에서 시작 가격은 75,000불인데 지금 보고 계시는 차는 옵션을 포함해서 차값만 93,000불짜리 차예요. 거기에 뭐 딜러 옵션 이런 거 붙어서 대략 한 97,000불 정도 가는 차량이고, 옵션 값으로만 거의 2만 불 가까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양한 옵션이 있는 건 아니에요. 좀 이따 보시겠지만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것들이 옵션이 들어가 있고, 이건 surround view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업 카메라만 있고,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것도 없고요. soft close 없고, 그 대신 이거는 가죽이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대시보드에 가죽이 들어가 있고 그 정도입니다. 한번 계속 보시죠. 그리고 쭉 이제 라인을 보시게 되는데 뭐 크게 변한 건 없죠. 뒤에 위에 윈도우 라인이나 와이퍼, 그리고 옆에 pillar들의 A부터 C pillar까지의 그 라인을 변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좀 더 이제 보시면 이 차에는 지금 roof rail이 없어요. 근데 roof rail이 이번에 바뀐 게 기존 roof rail은 roof rack을 달기 위해서 roof rail이 차체에서 떨어져 있는 roof rail인데 이제 새로 바뀐 게 밀착형 roof rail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예를 들어서 Q7이라든가 X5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roof rail이 예전에 그 지붕에서 올라가 있던 그냥 파이프 같은 게 올라가 있었다면 지금은 다 roof에 붙어 있는 밀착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transport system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roof rack이나 roof box를 달고 싶으신 분들은 주의해서 구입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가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건 트렁크 부분인데 뭐 바뀐 거 없습니다. 물론 트렁크 용량이 넓어졌다고 해요. 그걸 리터로 표시하는데 사실 몸으로 와닿진 않고, 근데 눈으로 보기엔 거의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늘어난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걸 밑에를 이제 들면 이거는 타이어가 run-flat 타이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고, 이거는 물론 temporary spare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주행 속도도 80km 이상 주행하지 말라고 돼 있고, 거리도 대략적으로 100km 이상 주행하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최대한 flat 타이어, 그러니까 빵꾸를 안 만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공구도 보시면 일반 공구도 있고 저기 보면 바람 넣는 기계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타이어에 만약에 펑크가 났을 때는 펑크 수리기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펑크 났다고 해서 타이어를 갈지 않고, 예를 들어서 sidewall에 펑크가 났다 그러면은 당연히 타이어를 갈아야 되겠지만, 표면에 살짝 펑크가 나서 공기가 빠진 정도라면 타이어 공기압 체크기와 주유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기계를 통해서, 수리기를 통해서 수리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때그때 판단을 하시고, 자, 이제 트렁크 보면 사이드 옆에 뭐 이런 부분, 약간의 수납 공간들, 그리고 지금 이건 트렁크 liner라고 해서 고무 매트식으로 이렇게 깔아 놓은 거예요. 이거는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고, 자, 이제 뒷자리로 와보면 이거는 네 군데로 향하는 바람이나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들어있는 옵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뒷자리에는 터치 스크린으로 바람 방향이라든가 heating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들이 마련되어 있고, 이 차는 뒷자리 cooling 시트 옵션은 없습니다. 그것도 옵션상으로 만약에 원하시면 선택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뭐 전에 모델하고 크게 다른 점은 아니지만 이런 스크린이 좀 바뀌었다. 위에 보시는 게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상당히 더 넓어졌어요. 기존에도 카이엔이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지붕에 비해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상당히 큰 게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기존 파노라마 선루프 대비 한 15% 정도 더 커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자리에서 보는 앞자리 대시보드 보시면 상당히 좀 테크놀로지 같은, 뭔가 기술 집약적으로 차가 바뀌었을 것 같은 느낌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뒷자리 컵 홀더인데 이 컵 홀더를 3개의 컵 홀더라고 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물론 뭐 저기 작은 가운데 작은 구멍에 맞는 컵이 있으면 저기다 꼽아서 3개의 구멍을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이건 엄연히 2개의 컵 홀더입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는 어떤 거냐면 컵에 그 손잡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텀블러라든가 아니면 일반 차량용 머그컵을 이용할 때 그러면 그 손잡이를 저쪽에 돌려서 꽂으면 꼽힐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 3개의 컵 홀더는 아니라는 점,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앞자리로 이제 넘어가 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글러브 박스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뭐 매뉴얼 북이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간단한 소지품들, 선글라스라든가 그런 것들 잠깐 넣어 놓을 수 있고 뭐 특별한 사항은 없어요. 사이즈 그렇게 넓지 않고요. 그 대신 이제 표면이 좀 이렇게 약간 부직포 같은 거, 좀 고급 부직포죠. 뭐 그 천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두껍고 둔탁해 보이고 하여튼 그 부분으로 쌓여 있어서 어떤 물건을 넣더라도 차랑 마찰되는 소리는 나지 않을 겁니다. 뭐 항상 이래 왔습니다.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이 보시면 다 터치 스크린으로 바뀌었죠. 블랙 피아노 재질의 터치 스크린이라고 해서 저도 처음에는 참 걱정을 많이 했어요. 지문도 많이 묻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좀 스크래치도 잘 날 것이고 여러 부분에서 이 터치하는 느낌도 좀 이질적일 것이고 뭐 생각을 많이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편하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스크래치도 많이 안 나고 물론 지문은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어떤 리뷰를 보니까 뭐 아예 큰 극세사 타올을 아예 한 손에 들고 운전하는 웃긴 장면도 있더라고요. 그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수건을 항상 그 극세사 타올을 실내용으로 갖고 다니시면서 자주 닦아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위에 헤드라이너 쪽 라이트랑 sun visor 보고 계시는데 라이트는 다 LED 흰색으로 들어가 있고 이것도 약간 피아노 블랙 느낌의 기본 material에 이건 frameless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샤프해 보이고 뭔가 기술적으로 좀 향상된 느낌으로 보이지만 뭐 크게 별다른 건 없다라는 것이고, 이제 보시면 여기에 여러 가지 스위치들이 있고 선루프를 조정하는 스위치가 있고 지금 보시는 건 이제 SOS라서 뭔가 급하게 필요할 때 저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포르쉐 그 본사 쪽으로 통해서 응급구조나 여러 가지 연락망을 취할 수 있게 해줄 수 있고 각종 라이트 누르는 스위치고요. 요건 마이크 쪽이고 요거 1, 2, 3 써 있는 거는 집 차고라든가 어떤 게이트를 지나갈 때 요걸 누를 때 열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이제 많이 궁금해하신 계기판 쪽인데 계기판 똑같아요. 카이엔 911 파노라마는 5개의 원형을 중심으로 이제 계기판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마칸, 케이맨, 박스터는 3개의 원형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배열은 똑같습니다. 가운데 RPM과 디지털 속도계 그리고 트랜스미션, 기아 포지션 뒤에 있는지 아니면 뭐 다른 포지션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하실 수 있고 주로 그 계기판을 보게 되죠. 왼쪽은 속도계인데 보시면 속도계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차의 어떤 주행 상태로 선택이 되어 있냐 보면은 현재는 뭐 off-roading에 선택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밑에 No Route Guidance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때 어떤 루트로 어떻게 하게 되냐라는 표시를 해주는 장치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크게 볼 일이 없어요. 그럼 맨 왼쪽에 보면은 outside temperature가 있었는데 예전 모델은 그 오른쪽에 나타날 수 있게 옵션으로 돼 있었는데 이제 맨 왼쪽으로 저렇게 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을 보면 이쪽은 이제 디지털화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RPM 게이지만 아날로그 감성을 두기 위해서 놨고, 오른쪽은 지금 똑같이 원 두 개인데 그걸 합해서 내비게이션이 크게 보이죠. 이제 이거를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이렇게 두 개의 원형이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현재 시간하고 날짜, 저것도 고정인 거고 또 다른 저건 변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변경된 화면 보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뭐 현재 자동차 현재 상태, 타이어의 상태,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루트의 상태, G-force도 있어요. 이것도 포르쉐이기 때문에 저걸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각종 온도, 오일류의 상태 여러 가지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자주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기에 이제 나중에 엔진 오일 갈 때라든가 이런데 이게 notification이 뜰 거고, 그거를 참고로 해서 차량 관리하는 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voice command 스크린을 보면 엄청나게 크고 기능이 많아요. 각종 앱도 이용할 수가 있고, 또 내가 메뉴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하나의 아이콘으로 둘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걸 주행할 때 만지는 게 상당히 쉽지 않아요. 이 voice command의 명령을 보고 계시죠? Take me to, 뭐 이건 내비게이션 쪽일 것 같고, 플레이스테이션 맵 그러면 라디오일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모습이고, 이게 이제 voice command 할 때 나온 모습입니다. Take me home 그러면 어디에서든지 뭐 있든지 집으로 갈 수 있게 내비게이션에서 설정된 지도를 통해서 이제 보여줄 수 있게 되고, 이제 보면은 각종 스위치들이 다 누른 스위치, 돌린 스위치 없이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것 중에 기어 레버가 예전 BMW식으로 바뀌었죠. R, D, R, N, D로 돼 있는. 그래서 요거는 항상 파킹한 다음에 P를 꼭 누르시는 거를 잊지 마셔야 돼요. 특히 요런 P를 안 눌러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P가 안 눌러진 상황에서 시동을 끄면 P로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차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동을 끄기 전에 그냥 내리시든가 이러면 차가 움직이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접촉사고가 나고 돈 들어가게 되고, 또 사고 차량으로 되면 중고차 팔 때 차값 깎이고요. 별로 좋은 일 아니죠. 그리고 요거는 각종 스위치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온도 조절 관련, 그리고 차의 현재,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들어가 있는 부분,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안드로이드 오토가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는 포르쉐에선 지원하지 않아요. 오로지 애플 카플레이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하셔서 특히 삼성, LG 이런 폰을 쓰시는 분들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 포르쉐에선. 그리고 off-roading 지금 기능들, 그리고 카이엔 기본 모델은 chrono 패키지가 선택되어 있지 않을 경우는 스포츠 플러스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스포츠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카이엔의 스포츠 플러스는 굳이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 S 이상이 되면 chrono 패키지를 통해서 좀 더 차를 다이나믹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기본 카이엔이기 때문에 굳이 큰 메리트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실질적으로 보면 컵 홀더도 저렇게 돼 있고, 기존 컵 홀더보다 깊어서 기존 카이엔의 컵 홀더는 되게 낮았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조 컵 홀더를 달게 이렇게 해줬는데 그 보조 컵 홀더를 달지 않으면 모든 컵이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되게 위험하고 안 좋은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고 컵을 잘 잡아줘요, 나름대로. 그렇기 때문에 컵 홀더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이 카이엔을 둘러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작은 캐나다에선 75,000불이에요. 근데 프리미엄 패키지 하나만 넣어도 바로 10,000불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85,000불이고 그 프리미엄 패키지를 넣어야 기본적으로 뭐 선루프라든가 climate control 하는 그 부분이라든가 차의 열선 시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게 없으면 아무런 옵션이 없다. 그래서 75,000불짜리 카이엔은 거의 길에 돌아다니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카이엔이 대략적으로 9만 불 정도의 형성이 돼 있고 옵션을 좀 더 넣게 되면 바로 10만 불이 넘어가요. 그래서 보통 9만 불에서 10만 불 정도의 카이엔이 들어가는 게 대부분이다. 카이엔 S는 기본적인 가격에 옵션을 아주 적게 넣더라도 한 12만 불은 금방 넘어가고, 카이엔 터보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차에 프리미엄 패키지에 몇 가지 옵션만 추가해도 바로 한 16만 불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차는 새로 나온 세 번째 generation 카이엔이고 카이엔 기본 모델을 보셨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둘러봤고요. 좀 더 좋은 모델이라든가 아니면 제가 지금 현재 카이엔을 오더했거든요. 이 제 차가 한 3월 중 늦어도 4월 초까지는 딜리버리가 올 텐데 어떤 옵션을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